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꿀팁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거주 기준으로 주소지가 경기도 일산 소재라고 하신다면 다 가능하고요. 만 십삼 세 이상 일반 자전거처럼 타실 수 있는 파스형 전기 자전거를 타고 계신다면 만약에 사고가 나더라도 모든 보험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 내가 사고가 나더라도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따로 가입 절차 없이 진행하시면 되고요. 국토 종주를 하다가 대구에서 사고가 났어? 부산에서 났어? 광주에서 사고가 났다라고 하더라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망사고나 대인배상 책임에 대한 사고나 그리고 사 주 이상의 진단, 팔 주 이상의 진단, 그리고 후유장애까지 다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고가 난 지 삼 년 이내라고 하면 모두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보험에 대한 혜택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적용되는 혜택이시고요. 과거의 개-, 사고까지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상세한 내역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일공구 모빌리티 일산점이라고 검색하시면 상세하게 전화번호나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서 문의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상세하게 혜택에 대해서 안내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자전거 생활, 전기 자전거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 일공구 조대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찾아보고 <laughs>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전거는 어디죠? 바로 일공구 모빌리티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